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SK텔레콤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01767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0년 11월 20일 금요일 3시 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고, 현재 SK텔레콤은 보합권에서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회사는 유무선 통신 사업과 더불어서 보안 커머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전체 매출 가운데 대부분이 이 유무선 통신 사업에서 발생이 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선 통신 사업에서도 역시나 다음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무선, 그 다음에 이제 유선 통신 사업에서 매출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경기 방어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경기 방어가 무슨 얘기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흔히 경기 민감주, 경기 방어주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경기 민감주라고 하는 거는 경기가 좋을 때 소비가 많이 늘어나고 경기가 좋지 않을 때 소비가 확 줄어드는 이런 이제 산업을 말하고요. 반대로 경기 방어주는 경기가 좋아도 소비가 일정하고 경기가 나빠도 소비가 일정한 산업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SK텔레콤을 경기 방어주로 부르는 이유는 우리가 경기가 안 좋다고 스마트폰을 안 쓰지는 않잖아요. 네. 그죠? 그렇다고 인터넷을 안 쓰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경기가 좋으나 나쁘나 스마트폰을 쓰고 핸드폰을 쓰고 인터넷을 쓰기 때문에 경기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산업이라는 거죠. 반대로 뭐 가전제품이나 이런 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좋을 때는 당연히 많이 팔리겠지만 경기가 안 좋고 침체되고 어려울 때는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은 판매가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경기에 따라서 실적이 좋아지고 나빠지는 기업들은 경기 민감주, 경기가 좋으나 나쁘나 일정하게 그냥 매출이나 이익이 나오는 기업들, 그렇게 경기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는 기업들을 우리가 이제 경기 방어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SK텔레콤과 더불어서 뭐 KT, LG U+ 이런 통신주들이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로 손꼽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경기가 좋으나 나쁘나 매번 17조 원 정도에서 꼬박꼬박 매출이 발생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보시다시피 17조 원이죠. 뭐 내년에 18조, 19조, 뭐 20조 얘기 나오는데 뭐 내년 또 가봐야 알겠지만 거의 17조에서 18조 원 정도 안팎에서 이렇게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는, 매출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를 볼 때 딱히 이런 부분에서는 뭐 크게 기대할 건 없어요. 기업의 매출의 증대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뭐 늘어난다거나 이렇게 좀 보기는 어려운데, 그나마 이 종목에서 그 내년을 보고 갈 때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바로 자회사 상장이거든요. 이 SK텔레콤이 보유를 하고 있는 이 자회사들의 지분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서든 증권사 보고서든 계속 부각이 되고 있죠.
원스토어가 제일 먼저 상장이 될 예정이고 이 회사의 지분 52%를 SK텔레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11번가, 이번에 뭐 아마존하고 같이 협업해서 아마존이 국내 시장 진출한다 그러죠. 11번가하고 같이 해서 그래서 이 회사의 지분도 한 80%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또 SK 브로드밴드의 또 상장도 예정이 되어 있죠. 초고속 인터넷 SK 브로드밴드, 그 회사의 지분도 74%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내년에 이제 상장이 될 예정인데, 상장이 되게 되면은 이 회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SK텔레콤의 지분 가치가 시장에서 좀 재평가되는 상황들이 올 수가 있겠고, 그랬을 때의 주가나 이런 부분들의 상승의 여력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증권사 보고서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좋게 보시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내년에 상장될 자회사의 가치를 보고 가시면 되고, 동시에 이 회사가 아까 경기 방어주라 그랬잖아요. 경기 방어주의 또 하나의 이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배당을 많이 줍니다. 안정적이고 꼬박꼬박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은 배당을 진짜 많이 줘요. 그래서 한 4% 정도의 배당을 주거든요. 어떤 때는 3.7%, 어떤 때는 뭐 3.71, 3.75 그런데 이거는 이제 가격이 올라가서 그래요. 주가가 올라가서 그런 거고, 보통 얘네들이 한 연간 10,000원의 배당을 줍니다. 근데 현재 주가가 30만 원이면 30만 원 기준으로 10,000원이면 배당 수익률이 3.3%예요. 네, 3.3%입니다. 근데 현재 주가가 20만 원입니다. 근데 10,000원을 줍니다. 그럼 배당 수익률이 5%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배당 수익률이 약간씩 편차가 있는 거는 그때그때의 주가의 가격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체적으로 연간 10,000원의 배당 수익률을 매년 지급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또 주식시장의 격언이 있죠. 찬바람 불 때 배당주를 매수해라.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요새는 뭐죠? 날씨가 좀 이상기온 때문에 조금 늦게 추워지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좀 추워졌더라고요. 날씨가 다시 쌀쌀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배당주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소 좀 집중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랬을 때 SK텔레콤은 뭐 배당의 매력을 보고도 투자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기술적인 부분에서 이 종목을 풀어보면 그동안에 이 종목이 상승 추세를 이렇게 이어왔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게 이제 깨지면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 무너졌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하락 추세로 좀 접어든 상황이죠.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포인트는 추세 때 하단 자리라고 저는 보고 있고, 반대로 이제 추세 때 상단 자리를 우리가 기술적으로 매도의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전에도 영상을 남겨드렸지만 이 종목의 기술적인 저항대는 23만 5천 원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좀 아쉽게 여기서 돌파가 되지 못하고 누르는 쪽으로 결국에 쉬어가는 쪽으로 선택이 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좀 확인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미 저점은 21만 5천 원대에서 한번 확인을 했고요.
다시 21만 5천원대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을 줄 거냐, 아니면 그 위에서 돌아갈 거냐를 확인해야 되는데, 지금 앞으로 이런 패턴이 있어요. 이런 쌍바닥 패턴이라 그래서 주가가 돌아나갈 때 꼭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쌍바닥 패턴이라 해서 여기가 21만 5천원이면 이후에 내려오는 저점도 21만 5천원에서 딱 찍고 동일하게 이렇게 만드는 패턴이 있고, 반대로 이제 여기가 21만 5천원이라 그러면 여기가 한 22만 5천원에서 만들어지면서 오른쪽 엉덩이가 조금 더 높은 이런 형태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SK텔레콤이 아직까지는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모르지만 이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패턴이냐 그러면 이 패턴이 더 좋은 모습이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SK텔레콤이 제 생각하기에는 이 중심축이 22만 5천원입니다. 중심축이 22만 5천원이라서 내려오다가 한 22만 5천원에서 돌아가는 모습들이 나온다면은 상당히 좋은 하나의 반전형 패턴을 만들어서 돌아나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말 배당 노리고 들어오는 저가 매수세도 좀 있을 거고, 그랬을 때 저는 이제 22만 5천원 정도에서 멈추고 돌아나가는 흐름들이 나오는지 꼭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여기서 돌아나간다면은 thank you한 자리죠. 예, 그래서 지금은 조금 차트 매매나 이런 기술적인 매매를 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다소 좀 관망을 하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뭐 SK텔레콤을 좋게 보시고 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이야 뭐 이런 것들이 상관없겠지만, 기술적으로 풀어가시는 분들은 다소 좀 관망 이후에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고 접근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역시나 21만 5천원 이전 저점 자리만 크게 훼손하지 않는다면은 계속해서 기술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도 보유의 관점으로서 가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21만 5천원 정도의 손절가, 그리고 여기서 찍고 돌아나가는지 확인되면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후에 나오는 반등들을 한번 이제 기술적으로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되는 만큼 지금은 계속해서 좀 관망을 좀 하면서 돌아나가는 모습들이 나올 때 또 접근 전략을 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그러다가 이제 여기를 뚫어버리면 23만 원대나 23만 5천 원대를 뚫어버리면 다시금 이제 돌파가 되면 거기서 매수세가 또 따라 붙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이나 이런 것들을 더 모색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앞으로도 SK텔레콤은 이슈가 생길 때마다요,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SK텔레콤 주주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국내외 시황과 함께 실시간 브리핑을 댓글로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 댓글 리딩은 아침 7시 43분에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라는 부분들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도 댓글로서 이렇게 장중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9시가 되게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추천 종목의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되고 있고요. 주가가 상승하면 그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도 댓글로서 장중 리딩을 이어서 해드리고 있고, 반대로 하락하게 되면 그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 댓글로서 손절 리딩이나 이런 부분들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